얼마 안 남았어. 일곱 문제밖에 안 남았어. 구십삼 쪽. 이 번. 아, 그래. 아니, 이거 아닌데? 그게 아니잖아. 근데 왜 못 풀어, 이거를?
뭐 계속 하다 안 나와서요.
웃기지 마요. 이씨. 이건 쉬운 거잖아. 로그 삼의 x 더하기 로그 이의 y는 육이고 로그 삼의 x 곱하기 로그 이의 y는 팔이다. 연립방정식 해를 구하시오. 이건 쉽잖아. 이게 어렵게 나온다면요, 이게 두 개의 숫자가 바뀌어요.
네.
이렇게.
음.
이러면은 내가 어려운 거 인정. 지금은 치, 아까 건 치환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x, y라고 놓으면 x 플러스 y는 육이고 x, y는 팔인데 연립방정식 이거 쉬운 거 아니야 이거?
아, 아, 치환을 안 했네요.
어? 쉽지? 할 수 있겠죠?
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바뀌면요,
또,
어떻게 되느냐? 얘랑 똑같습니다. 왜냐면은 얘가 이거인 거 이해가요?
네.
밑, 밑변환 공식이에요. 얘가. 얘도 이렇게 됩니다. 근데 분모도 이렇게 바꿔도 되거든요, 분명히. 그래서 이렇게 분모를 서로 바꿔 쓰고, 쓰고 나면은 다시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아까랑 똑같은 결과가 나오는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이 밑을 두 개 바꿔도 서로 똑같아요, 이거랑. 그렇게 나오면은 요, 요게, 요 과정이 있다 보니까 어려, 어려우니까 어, 뭐지 할 수 있겠지만, 아까처럼 똑같이 밑이 삼 자인 로그 x고 밑이 이 자인 로그 y입니다. 치환하면 끝나요, 사실은 이게. 그쵸? 나머지 풀 수 있겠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삼 번. 아니, 삼 번이 왜? 두 근이 알파 베타입니다. 일단 요거 이 내려오는 거 이해가요?
네.
이가 내려와도 절대값 안 붙어도 되는 것도 이해가요?
네.
이게 있으니까. 그쵸? x가 양수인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내려와도 됩니다. 그러면 로그 이의 x의 제곱 빼기 이 로그 이의 x 빼기 이는 영인데요. 자꾸 여러분이 습관적으로, 응?
기존에 이렇게 배워서 그래요, 사실은. 두 근이 알파 베타죠? 이렇게 안 쓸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써도 되겠죠? 잘 보세요. 이 이 차 방정식이 있어. 이 두 근을 알파 베타가 아니라 이렇게 쓸게요. 이렇게 엑스 원 엑스 투라고. 그러면 어쨌든 공식은 똑같은 거잖아. 이거 두 개 합은 이거고 두 개의 곱은 이거니까. 이거 이해 가지고 무슨 말인지.
네.
또 이걸 내가 알파 베타로 안 쓸게요. 이걸 엑스 원 엑스 투라고 쓸게요. x에 대한 방정식이니까 일단 두 근을 엑스 원 엑스 투라고 쓰면요. 일단 요걸 이렇게 볼 수 있고, 그치? 로그 이의 x는 내가 만약에 치환한다고 치면 이렇게 t라고. 준 방정식은 t의 제곱 빼기 이티 빼기 이는 영일 거예요. 이것도 이해 가죠?
네.
여기서 두 근의 합은 뭐냐면은 티 원 더하기 티투입니다. 이고요. 두 근의 곱은 티 원 곱하기 티투죠. 이거 마이너스 이일 거예요. 이건 이해 가요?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R, 엑스 원, 엑스 투고 나는 여기 보다시피 티 원, 티투에 대한 방정식입니다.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t랑 x랑 무슨 관계에 있죠? 이런 관계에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티 원인 엑스 원 있을 거고요.
네.
티 투인 엑스 투가 있을, 있을 거예요. 뭔 말이냐면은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게 이런 뜻이에요, 사실은. 그 이해 가요?
네.
얘가 이 뜻이에요. 얘는요?
곱해요.
얘 곱하기 얘가 마이너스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원래 문제대로 알파 베타라고 쓰면요. 알파 베타 알파 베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알아들으사.
네.
그래서 로그 이의 알파 더하기 로그 이의 베타는 이고요. 그리고 로그 이의 알파 곱하기 로그 이의 베타는 마이너스 이인 거예요. 이거 두 개 알면은 이제 구하라는 거 구할 수 있을걸요? 그렇지 않아요? 구하는 게 뭐야? 알파의 베타 더하기 베타의 알파지?
로그 알파 베타.
그치? 로그 알파의 베타 더하기 로그 베타의 알파인데 전부 다 밑이 이짜리 로그로 바꿔치기 하면은 얘가 뭐가 돼? 로그 이 알파분의 로그 b의 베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이해가요?
네.
밑변환 공식. 이것도 로그 이의 베타분의 로그 이 알파고요. 그러면 이제 이거 귀찮아 안 쓸 거야. 이게 A고 이게 B면은 A 더하기 B가 이고 A 곱하기 B가 마이너스란 얘기고 얘는 뭐야? A분의 B 더하기 B분의 A야 이거 아닌가요?
네.
그러니까 에이비로 통분하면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A 플러스 B제곱에서 이에이비 뺀다.
비제곱.
이런 거잖아. 그치?
네.
어, 대입하면 답 나올 거예요. 오케이?
네.
예, 넘어갈게요.
와, 시간 없어. 더 빨리 풀어야지.
다, 다 못할 것 같아요.
아이씨 산다. 뭐라고?
다 못할 것 같아요.
웃기고 있네. 팔 번. 웃기고 있네. 어? 아까 했던 거다. 넘어갈게요. 아까 했던 거잖아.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라니까. 아까 했던 거 아니에요 이거?
어?
이거 바꿔치기 된다는 거?
어? 그래요? 어? 너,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t제곱 아니야 이거? 넘어가도 되겠죠?
네.
십일 번. 아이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곱하기 로그 이의 a 플러스 이 빼기 로그 이의 a는 영. 모든 근이 양수. 이 차 방정식입니다. 모든 근이 양수라는 얘기는 뭐예요? 두 근의 합도 양수, 두 근의 곱도 양수. 판별식은 영 이상 이거죠. 이거 이해 가요?
네.
다시 할까요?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이 양수라고 둘 다 양수라는 보장은 없어요. 허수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해가요? 그러니까 일 더하기 i와 일 빼기 i는 더한 것도 양수고 곱한 것도 양수예요. 하지만 각각은 실수가 아니죠. 그래서 판별식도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 실수인 상태에서 두 근의 합도 양수고 두 근의 곱도 양수니까 아, 둘 다 양수겠구나. 이런 결론이 나올 수 있는 거죠. 이해가죠? 그럼 다 끝났잖아. 두 근의 합이 뭐야? 이의 로그 이의 a네. 그치? 이해가요? 두 근의 곱은 이 빼기 로그 이의 a고요. 판별식 사분의 b 쓸까요? 로그 이의 a의 제곱에서 빼기 이 빼기 로그 이의 a가 영보다 크다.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할 수 있겠죠? 빨리 말해, 씨. 할 수 있겠어요?
예.
넘어갈게요, 그러면. 포인트는 이거라고요, 이거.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뿐 아니라 판별식도 양수. 이래야 이 방정식은 양수근을 갖는 거야. 이 차 방정식이잖아. 알아들어?
네.
넘어갈 거야. 난 갈 거야.
삼 번이요.
십삼, 십사, 십오. 십삼 번? 십삼 번은 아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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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핸드폰 그, 그 기지국 그 얘기랑 비슷한 문제인데. 하, 항상 문서를 팔십이 퍼센트로 축소 복사한대요. 이게 아마 B, 비포, 비포를 에이포로 축소하는 건가? 뭐 그런 것 같은데. 원래 크기의 십 퍼센트 이하가 되게 하려면 이 축소 복사를 몇 번 시행하나요? 라는 건데, 한 번 축소할 때마다 곱하기 영 점 팔이 하는 거 이해가요?
네. 네.
그러니까 n번 축소 복사한다는 거는 이렇게 한다는 뜻이기도 해요. 이것도 이해가요?
네.
처음 사이즈가 A면은 n번 축소 복사했을 때 사이즈는 이만큼 되는 건데 그게 십 퍼센트 이하니까 영 점 일 에이 이하다. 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것도 이해갑니까?
네.
따라서 여러분 뭐, 뭘 푸는 거냐면은 영 점 팔이의 n제곱이 영 점 일 이하가 되도록 하는 n의 값을 찾는 문제입니다.
A 생략.
일종의 지수 부등식 문제예요. 이해가요?
네.
근데 밑이 달라요, 서로. 어떻게 하는 걸까요? 로그를 잡습니다. 양변에 상용 로그를 하나씩 잡아요. 그러면은 이 n은 나가겠죠, 앞으로. 그쵸? n 곱하기 로그 영 점 팔이고요. 이쪽은 로그 영 점 일인데요. 이거 값이 얼마야 하게?
마이너스
십분의 일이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일입니다. 이거 이해 가요?
네.
영 점 팔이 없죠, 로그 값. 그쵸? 표에는 팔 점 이가 있죠? 어떻게 계산해볼까, 이거? 로그 팔 점 이 곱하기 십분의 일 아닌가, 이거?
맞아요.
그치? 그럼 이게 뭘 것 같아요?
좀 마이너스 영 점 영구.
로그 팔 점 이 빼기 일이죠.
네.
이해가요? 이게 아까 영 점 구일이라며 이게.
마이너스 영, 마이너스 영.
영 점 영구 마이너스 영 점 영구 곱하기 n이 마이너스 일 이하다. 이걸 푸는 겁니다. 이해 갔죠? 그럼 n은 영 점 영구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겠죠.
네.
이렇게 계산하면 대충 나오지 않겠어, 아마? 정답은 열두 번 나올 거예요. 이게 아마 십일 점 얼마 나올 테니까 이상이면 열두 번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오케이. 아싸, 두 문제. 글씨 개판. 알게 뭐야. 십사 번. 끝이 보인다. 특강 시간도 끝이 보이고 여러분도 끝이 보이네요. 하... 그래프를 그릴까? 밑이 이짜리인 로그니까 이런 모양이고요. y는 로그 이엑스. 저 두 번째 그래프 그릴 수 있을까요? y는 마이너스 로그 이에 팔 빼겠습니다. 마이너스를 앞으로 뺀다고 치면 이렇게 되겠죠? 이것도 이해 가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로그 이의 진수가 이만큼이에요. 그러면 이제 아이고, y는 이 그래프를 일 번 원점 대칭 하면은 이제 이렇게 되겠지, 식이.
이해가요?
네.
원점 대칭. x는 마이너스 x, y는 마이너스 y. 이걸 다시 이렇게 한다는 얘기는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동?
팔.
팔만큼 평행이동 하는 거죠. 이해가요? 그러니까 원래 저 파란색 그래프를 원점 대칭한 그래프. 그러면 대충 모양이 어, 이거 이해가요? 쟤를 파란 거를 원점 대칭한 그래프로, 쟤를 x축 방향으로 팔만큼 평행이동. 그러니까 그래프가 대략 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해가요?
네.
이해가요? 이거? 파란, 빨간 거 이해갑니까? 이 빨간 게 얘 그래프라고요. y는 마이너스 로그 이에 팔 빼기 k. 뭐 그래프를 안 그려도 좋습니다. 근데 확실하게 그래프를 그리면은 생각이 조금 더 사고가 더 쉬워지죠. 그렇죠? 아, 어떤 상황인지가 묘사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있는데요. 만난 점이 에이비래요. 그러니까 여기랑 이만큼 되겠지? 여기가 각각 A와 B다 이거죠. 이렇게. 그 에이비의 거리가 아니구나. 이씨, 제기라 이게 에이비가 아니구나. 미안해요. 다시 할게요. X는 K라고 해서 적당한 직선 그었을 때, 이 적당한 직선 X는 K라는 직선 그었을 때 이게 교, 이 그래프 만난 점이 A와 B, 여기가 에이비래요. 이렇게. 근데 이 에이비 거리가 이가 되도록 하는 이 K 값들을 구하시라는 거예요. 그냥 그래프는 아까 했듯이 안 그려도 됩니다. 상황이 어떻, 어떻다는 것만 보여준 것 뿐입니다. 저 A점 좌표 어떻게 나옵니까? X가 이인 거 아니까요. 아, K, K인 거 아니까. K,
로그 이 케이.
로그 이의 K죠. 이해가 무슨 말인지.
네.
여기 B점 좌표는요. 마찬가지 K, 어우씨. 어우, 짜증나.
오.
마이너스 로그 이의 팔 빼기 K죠.
로그 팔 빼기 K.
이해가죠?
네.
둘 사이의 거리 어떻게 구한다 했을까?
빼요. Y, Y축.
뺀다며. Y끼리 빼요. 무조건 뺍니다.
아, Y축, Y.
그러면은 로그 이의 K에서 덧셈 되겠죠. 저거는 로그 이의 팔 빼기 K. 그 값이 얼마였을까? 이, 이 나온다 이거죠. 그럼 다 했잖아. 이거 로그에 뭐 위치 같은데? 이로 묶으면은 K 곱하기 팔 빼기 K 되는 건데 는 이. 지수로 바꾸면은 K의 팔 빼기 K가 이의 제곱 사. K제곱 마이너스 팔 케이 더하기 사가 영인가 봐. 맞아요? 우변으로 이항하면 지금 뭐 구하는 거야? K의 곱을 구하시오. 맞아요? 이거 지금? 맞아, 틀려.
네.
어, 네. 그리고 이게요. 어, 아, 어떡하지 이거? 이게, 아, 어떡하지? 어떡할까? 그래서 K 값을 구하면 일단 K 값이 두 개가 나올 거야, 그치?
네.
어, 사 뿔마 루트 십육 빼기 십이. 얼마야? 사 플러스 마이너스 이건가요? 맞아요? 맞죠?
둘 곱하면 되나요?
아니, 그게 아니라 맞죠? 근데 진수 범위가 있잖아, 그치? 양수 양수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K는 영보다 크고 팔보다 작아야 되고요. 맞지? 어? 뭐가 뭐가 이상하다? K제곱 빼기 팔, K제곱 마이너스 팔 케이제곱 사는 영. 어? 사 플러스 이 루트 삼 팔 미만. 어, 맞는데? 사 빼기 루트 삼 맞는데? 문제 뭐라고 하자? K가 영과 팔 사이. 맞는데? 잠깐만. 이게 원래 더 나오거든? 이게 이가 되는 값이 평행이동. 팔만큼 평행이동. 어? 잠깐만. 곡선과 만나는 점의 에이비, 에이비의 선분의 길이가 이. 이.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두 개가 나오는 건 맞아요. 둘 다 되는데, 하, 그림이 좀 그래서 그런데 이렇게 해서 여기 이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네. 네.
아? 뭔 말인지 이해가 다시 할게요. 어, 이 그래프가 이렇게 무한히 커지는 거 이해가죠, 이쪽으로.
네.
그, 이거 파란 거 원점 대칭한 그래프. 그러니까 파란색이 이렇게, 이렇게 무한히 내려가는 건 이해가요?
네.
Y축 점근선 삼아서. 이거 원점 대칭하면은 이건 반대로 이거 무한히 올라갈 거고요. 그쵸?
네.
이거를 아까 뭐라 그랬지? 여덟, 여덟 칸 옮겨요. 여덟 칸. 그러면 요게 엑스 영이니까 엑스 팔이라는 선이 이렇게 딱 쳤을 때, 이거, 이거, 이거 팔이라고 할 때 빨간 그래프가 이렇게 무한히 올라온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해가 무슨 말인지?
네.
팔 전까지? 그러면은 요 사이에서도 B가 이가 나올 수 있지 않겠어?
뭔 말인지 이해가? 이게 더 올라가니까 이 간격이 얼마, 요 간격 얼마 안 남았지만 이 거리가 충분히 이 이상 나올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가 나온다는 거죠. 정답이.
어,
이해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꼭 위에 있는 점이라고 볼 수는 없어. 오히려 이게 위에 있는 점일 수도 있다는 거지. 빨간색 그래프.
아, 역점.
이해가요?
네.
그래서 이것도 정답이지만 반대로 여기에서 이걸 뺀 게 이가 될 수도 있다고요.
음.
알아들어?
네.
그러면 실제로는 이걸 풀면 되는 거죠, 이제.
네.
마이너스 이자. 이거 이해가요?
네.
요거 이의 마이너스 제곱 사분의 일짜리. 알아들어?
네.
여기가 사분의 일짜리. 자, 그러면 아까 구한 방정식은 케이제곱 빼기 팔 케이 더하기 사는 영이었죠? 지금 구한 방정식은 케이제곱 빼기 팔 케이 더하기 사분의 일은 영일 거예요. 이해가죠? 여기에서 두 근을 구했을 때 두 근이 과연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느냐? 만 고려하면 되는 겁니다. 실제로 들어갈걸요? 둘 다? 케이는 뭐야? 사 얼마 루트? 어차피 십육 빼기 사분의 일 아니야, 그치? 이게 사를 안 넘어가기 때문에 팔을 안 넘어가요. 영보다 크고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두 개의 K, 아, 여기서도 두 개의 K, 여기서도 두 개의 K가 나오는 거죠.
네 개 곱해야 돼요.
네 개를 다 곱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두 K의 곱이 얼마예요?
사,
사죠. 여기서 두 K의 곱은요?
사회.
네, 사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모든 K의 곱은 일 나오죠. 이해가? 그러니까 이게 그래프가 이게 여기가 팔보다 작거든요. 이 좌표가. 왜냐면 팔일 때는 실제로 이게 무한히 커지기 때문에 그 점에서 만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넘어가는 것도 있을 거란 얘기고, 반대로 이쪽도 있죠. 이쪽. 쭉 내려가는 쪽도 있으니까. 이해가? 거의 보다시피 사에 근접하거나 영에 근접한 좌표도 있을 거란 얘기죠. 이쪽과 이쪽에서도. 그게 이제 여기 양 끝에 나오는 겁니다. 그림을 그리면은 그런 거를 이렇게 좀 한번 걸을 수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답이 왜 이쪽에서만 나오지? 아니, 그럼 아, 이쪽도 있겠다. 올라가니까. 내려가니까 해가지고. 마지막 문제입니다. 아시나? 어, 시간이 딱 맞죠?
부족한.
딴 것도 아닌데 뭐라고? 부족하다고요?
네.
A 집합은 그냥 이렇게 씁시다. 일부터 팔까지라고. 귀찮아. 그리고 B 집합은 아이고 로그 이엑스 제곱 빼기 이 케이 로그 이엑스 더하기 케이제곱 빼기 일.
시원.
네, 되게 복잡한 모양인데 요게 인수분해가 돼요. 여러분이 항상 그 인수분해를 달고 살아야 돼요. 너희들 눈에 이 차 이상의 식을 보면요, 항상 인수분해가 되는지부터 의심을 좀 하세요. 이 이 차 이상의 식인 거 보여요? t제곱, t제곱 빼기 이 케이티 이런 거잖아, 그치?
네. 네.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이거 이해가 무슨 말인지? 그래서 항상 인수분해가 될지를 의심하세요. 돼요. 이게 k 플러스 일과 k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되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일, 일 쓰고 이렇게. 이해 가요?
네.
그래서 밑에 있는 식이 로그 이의 x 빼기의 k 플러스 일 하나, 다시 로그 이의 x 빼기 k 빼기 일 하나, 이렇게 인수분해 되고요. 그러면 가운데 있는, 아니 저 변수 얘는 누구누구 사이입니까? k 빼기 일과 k 더하기 사이 나와요. 이것도 이해 가요?
네.
그러면 x의 범위는요? 이의 k 빼기 일 제곱 이상 이의 k 더하기 일 제곱 이하 이렇게 나오고요. 이것도 이해가요?
네.
그러니까 b를 최대한 간단히 말하는 게 이거예요. 어? 자, 이 차 이상의 식이 보이면 항상 인수분해가 될지를 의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풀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k 빼기 일 제곱 이상 이런 식으로. 자, A 집합 얘고요. B 집합 얘입니다. 교집합이 공집합이 돼야 되는데, 그러면 A가 이렇게 나왔을 때, 참고로 얘네들은 둘 다 양수입니다. 영을 기준으로 이렇게 위치하던가, 이 B라는 집합이, 그쵸? 아니면 이렇게 위치를 해야 돼요. 그쵸?
아닌 거.
아, 뭐라고?
아닌 거 같네.
아, 아니라고 했구만.
네.
이걸 빼면 돼요.
아.
그쵸? 이걸 빼면 돼요. 맞잖아.
네.
이게 k 플러스 일 제곱이고 이게 k 마이너스 일 제곱 아니야, 그치? 그러면 얘가 얘보다 작으면 공집합, 교집합이 없어요. 그쵸? 무슨 얘기야? 얘가 얘보다 작으면 교집합이 없어요. 그쵸?
네.
이게 언제예요? 일이 이의 영 제곱이니까 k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을 때 k가 마이너스보다 작으면 교집합이 없어요. 그죠?
네.
여기가 이의 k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 여기 k 플러스 일 제곱이니까 이 숫자가 이 숫자보다 크면 교집합이 없어요. 그쵸?
네.
팔이 이의 세제곱이니까 이러면은 교집합이 없어요. 즉 삼이니까 k가 사보다 크면 교집합이 없어요. 즉 이거여도 교집합이 없고 이거여도 교집합이 없으니까 반대로 교집합이 있으려면 마이너스 일 이상 팔 이하가 되겠죠.
못 찾는 거야? 정수 K의 개수를 구하래요. 여섯 개입니다. 이해가요?
네.
<laughs>